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당신에게 보내는 긴급한 메시지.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귀한 여러분, 혹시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무언가 꿈틀거리는 것을 느껴보신 적이 있습니까? 당신의 삶에 곧 기념비적인 일이 펼쳐질 것이라는 내면의 속삭임을 들어본 적은 없으신가요? 수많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위대한 운명을 위해 태어났다는 흔들리지 않는 확신이 드는 이유에 대해 궁금해 본 적은 없으신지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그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한 이유를 가지고 당신을 이곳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지금부터 듣게 될 이야기는 단순한 메시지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 안에 심어두신 비범한 목적을 향해 깨어나라는 신성한 경고이자 거룩한 부르심입니다. 이 메시지는 장난이 아닙니다. 너무나도 중요하고 강력하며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능력이 있기에 결코 무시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당신에게 직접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세상이 경외할 만한 번영과 목적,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삶을 당신 앞에 펼쳐주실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다. 그분의 온전한 계획 안으로 들어설 준비가 되셨습니까? 당신에게 다가오고 있는 것은 당신이 상상했던 그 어떤 것보다 위대하기 때문입니다. 풍요로운 삶, 영적인 풍요, 그리고 여러 세대에 걸쳐 빛날 유산을 남기는 삶이 바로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인생을 바꾸는 계시의 말씀을 듣기에 앞서 여러분의 영혼이 이 신성한 순간과 온전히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잠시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메시지에 담긴 선한 영향력이 더 널리 퍼져나가도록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수많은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이 신성한 여정을 걷기 위해 구독으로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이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은혜를 세상에 전하는 귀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평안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귀한 여러분, 주님께서는 하늘조차도 주목할 만큼 심오한 목적을 위해 당신에게 특별한 표식을 해두셨습니다.
성경 예레미야 한 장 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당신은 결코 군중 속에 섞여 평범하게 살도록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세상의 어려움에 얽매여 그저 그런 인생을 살도록 부름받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성별된 자, 즉 구별된 존재입니다. 어둠에 잠긴 세상 속에서 그분의 빛을 반사하도록 선택된 하나님의 영광의 그릇입니다. 이 메시지는 당신 안에 하나님께서 심어두신 그 위대함을 의심하며 스스로를 작게 만드는 것을 멈추라는 분명한 외침입니다. 더 이상 망설일 시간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일어나 영적, 물질적 번영의 삶을 받아들이고 다른 이들을 도우며 의로운 길을 걸음으로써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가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당신 안에 결코 꺼지지 않는 신성한 불꽃을 품고 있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겪었던 모든 시련, 모든 좌절, 모든 의심의 순간들이 바로 지금 이 순간을 위해 당신을 준비시키는 디딤돌이었다는 의미입니다. 성경 속 요셉을 떠올려 보십시오. 형제들에게 팔려 노예가 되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고 배신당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이집트에서 두 번째로 강력한 권력자가 되었습니다. 창세기 십 장 이십 절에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이 겪은 고난은 당신을 무너뜨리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당신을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살아있는 증거로 세우기 위함이었습니다. 세상은 당신의 빛을 꺼뜨리려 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제 당신을 그 어느 때보다 더 밝게 빛나게 하실 것입니다. 이 메시지가 중요한 이유는 단지 당신 개인의 이야기에 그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당신이 앞으로 만나고 영향을 끼치게 될 수많은 사람들의 삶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마음에 의롭게 살고 아낌없이 사랑하며 풍성하게 번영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축복이 되라는 소명을 주셨습니다.
잠언 열한 장 이십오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칩니다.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당신의 번영은 당신만의 안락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주변 사람들을 일으켜 세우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파하며 그분의 나라를 세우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당신이 이 진리를 받아들일 때 당신의 삶 모든 영역에 넘쳐 흐르는 초자연적인 축복의 물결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재정, 당신의 관계, 당신의 건강, 그리고 당신의 목적까지도 말입니다. 택함받은 여러분, 이제 번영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하나님의 계획에는 풍요로운 삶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단지 영적인 풍요뿐만 아니라 당신이 자유롭게 살고 아낌없이 베풀며 신성한 목적을 성취할 수 있게 하는 물질적인 부유함까지도 말입니다. 세상은 부가 이기적인 것이라거나 번영은 손에 닿지 않는 것이라거나 혹은 당신이 그것을 누릴 자격이 없다고 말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다릅니다. 신명기 여덟 장 십팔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당신의 부는 실수가 아닙니다. 그것은 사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에게 그분의 영광을 위해 관리하고 가족을 부양하며 궁핍한 이들을 돕고 영원히 지속될 믿음의 유산을 만들 자원을 맡기셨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이 메시지는 더욱 중요해집니다. 목적 없는 번영은 공허합니다. 의로움 없는 부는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돈 그 자체를 좇으라고 부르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당신이 그분을 경외하는 삶을 살라고 부르십니다. 디모데전서 여섯 장 십 절은 경고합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그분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당신의 부를 선한 일을 위한 도구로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이 탐욕, 교만, 이기심의 유혹을 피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대신 당신의 마음을 관대함과 겸손, 그리고 믿음 위에 굳건히 세우십시오. 당신이 이렇게 살아갈 때 당신의 번영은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한 증거가 되고 당신의 삶은 그분의 사랑을 비추는 등대가 될 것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의 은행 계좌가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 넘쳐 흐르는 삶을, 당신의 마음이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으로 가득 차고 당신의 행동이 다른 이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찾게 만드는 삶을 말입니다.
이것은 환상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빌립보서 네 장 십구 절은 우리에게 확신을 줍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은 결핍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풍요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단지 당신의 필요를 채우시는 것을 넘어 당신이 다른 이들을 축복할 수 있도록 차고 넘치도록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지금 당신의 삶에서 일어나고 있는 신성한 변화가 바로 이것입니다. 부족함에서 풍요로움으로, 고군분투에서 성공으로, 의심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의 전환입니다. 하지만 이 변화는 당신에게 한 가지를 요구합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 순종, 그리고 선을 행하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은 말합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당신의 믿음은 살아 움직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도 닫을 수 없는 기회의 문들을 열어주실 것을 믿고 담대하게 발을 내디뎌야 합니다. 당신이 뿌린 대로 거두리라는 것을 알기에 아낌없이 베풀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여섯 장 칠 절은 우리에게 상기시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친절의 씨앗을 뿌리십시오. 사랑의 씨앗을 뿌리십시오. 믿음의 씨앗을 뿌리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어떻게 축복의 풍성한 수확으로 불려주시는지 지켜보십시오. 열왕기하 네 장에 나오는 과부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녀는 빚쟁이들에게 두 아들을 빼앗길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녀가 선지자 엘리사에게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녀가 가진 아주 작은 것, 작은 기름병 하나를 사용하여 풍요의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그녀는 그릇마다 기름을 부었고 모든 그릇이 가득 찰 때까지 기름은 마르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공급하심의 그림입니다. 당신이 아무리 가진 것이 적다고 생각할지라도 당신이 그분을 신뢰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배가시키실 수 있습니다. 당신의 작은 믿음의 행동, 베풀고자 하는 당신의 의지, 의롭게 살고자 하는 당신의 헌신, 이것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분의 풍요로 채우실 그릇들입니다.
이 메시지는 단지 재정적인 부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반영하는 삶을 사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그것은 그분의 능력에 대한 살아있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던 아브라함의 삶을 보십시오. 창세기 열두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브라함의 믿음은 오늘날까지도 세상에 영향을 미치는 위대한 유산으로 이어졌습니다. 택함받은 당신의 믿음 또한 그러할 것입니다. 당신의 번영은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이 하나님을 찾고 의롭게 살도록 영감을 줄 것입니다. 이제 당신이 처한 영적 전쟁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택함받은 자로서 당신에게는 대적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원수는 당신의 신성한 운명으로부터 당신을 멀어지게 하려고 의심과 두려움, 그리고 혼란의 씨앗을 뿌리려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사야 십사 장 십칠 절은 우리에게 확신을 줍니다. 너를 치려고 제조된 모든 연장이 쓸모가 없을 것이라. 악마는 부를 향한 지름길로 당신을 유혹하거나 이기적인 야망으로 당신을 꾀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굳건히 서서 에베소서 여섯 장 십일 절의 가르침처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마귀의 간계에 맞서도록 부름받았습니다. 당신의 힘은 당신 자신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택하신 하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택함받은 여러분, 지금은 신성한 명료함의 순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평범함을 넘어 모든 면에서 비범한 삶을 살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세상은 당신의 과거, 당신의 환경, 혹은 당신의 한계로 당신을 정의하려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목적으로 당신을 정의하십니다. 당신은 세상의 성공 기준에 얽매여 있지 않습니다. 당신은 영원한 의미를 지닌 삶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로마서 여덟 장 이십팔 절은 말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당신이 마주했던 모든 도전, 당신이 흘렸던 모든 눈물, 모든 고통의 순간은 당신을 지금 이 순간으로 이끌기 위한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 속에 짜여진 것입니다.
잠시 멈추어 당신의 믿음의 힘을 묵상해 봅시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 서 있음을 선포하며 아멘이라고 댓글을 남겨주십시오. 이 댓글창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영혼들로 가득 찬 거룩한 공간입니다. 당신의 아멘은 단순한 단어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믿음을 선포하는 것이며 그 선포는 신성한 에너지의 파장을 일으킵니다. 하나님의 택함받은 자로 산다는 것은 어떤 모습일까요? 그것은 매일 아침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당신의 선을 위해 일하고 계심을 알기에 감사함으로 가득 찬 마음으로 깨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당신 자신의 힘이 아니라 우주의 창조주께서 당신의 발걸음을 인도하고 계심을 알기에 자신감 있게 걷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당신의 번영이 다른 이들을 축복하는 도구임을 이해하기에 아낌없이 베풀고 깊이 사랑하며 의롭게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태복음 다섯 장 십육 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당신의 삶 자체가 증거입니다. 당신의 모든 친절한 행동, 모든 믿음의 순간, 의로움을 향한 모든 발걸음은 다른 이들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빛입니다. 이 신성한 운명으로 나아가기 위한 실제적인 단계들을 알아봅시다. 첫째, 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당신의 마음을 새롭게 하십시오. 로마서 열두 장 이 절은 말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봐. 하나님의 약속, 즉 공급과 보호와 목적에 대한 약속을 상기시키는 성경 구절들로 당신의 마음을 채우십시오. 시편 스물세 편 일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와 같은 구절들을 묵상하며 의심의 시간 속에서 당신의 영혼을 굳건히 하십시오. 둘째, 의도를 가지고 사십시오. 당신의 행동은 중요합니다. 의롭게 살고 죄를 피하며 사랑 안에서 걷기를 선택하십시오. 골로새서 세 장 십이 절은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이 자질들은 약점이 아닙니다.
이기심을 찬양하는 세상 속에서 당신을 구별시키는 강점입니다. 셋째, 아낌없이 베푸십시오. 누가복음 여섯 장 삼십팔 절은 가르칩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당신의 관대함은 하나님께서 배가시키실 씨앗입니다. 당신의 시간, 자원, 혹은 사랑을 주는 모든 행위는 당신을 하나님의 마음과 일치시키고 그분의 풍요가 흐를 문을 엽니다. 택함받은 여러분, 이 메시지는 부유함 그 이상에 관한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창조하신 바로 그 사람이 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세상이 당신을 지켜보고 있으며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일어나기를 부르고 계십니다. 당신은 단지 존재하기 위해 이곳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번성하고 번영하며 변화를 만들기 위해 이곳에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아홉 장 팔 절은 우리에게 약속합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당신의 운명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부르신 모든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당신 삶의 모든 영역에서 풍요를 누리는 것입니다. 에스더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녀는 이 순간을 위해 왕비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당신처럼 당신도 이 순간, 이 목적을 위해 이곳에 있습니다. 당신의 번영, 당신의 영향력, 당신의 빛, 그것들은 모두 이러한 때를 위함이라는 하나님의 계획의 일부입니다. 자격이 없거나 준비되지 않았다고 느낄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그분의 부르심을 성취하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추어 주셨습니다. 오늘 당신이 내리는 선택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할 것입니다. 앞길이 불확실해 보일 때에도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기로 선택하시겠습니까? 세상이 타협하라고 유혹할 때에도 의롭게 살기로 선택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의 씨앗을 배가시키실 것을 알기에 아낌없이 베풀기로 선택하시겠습니까? 여호수아 스물네 장 십오 절은 말합니다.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기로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그분께서 어떻게 당신의 삶을 그분의 영광의 걸작으로 변화시키시는지 지켜보십시오.
이 신성한 부르심을 받아들일 때 반대에 부딪힐 것을 예상하십시오. 원수는 당신을 방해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게 하며 당신을 두려움과 결핍의 낡은 패턴으로 되돌리려 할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은 그보다 강합니다. 당신은 택함받은 자이며 어떠한 어둠의 세력도 당신 안에 있는 하나님의 빛에 맞설 수 없습니다. 요한복음 열여섯 장 삼십삼 절은 우리에게 상기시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님께서는 이미 승리하셨고 그분의 택함받은 자로서 그 승리는 당신의 것입니다. 굳건히 서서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그분께서 모든 장애물을 기회로 바꾸시는 것을 지켜보십시오. 이제 마지막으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기도는 우리를 하나님의 약속과 연결하는 다리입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의 택함받은 자녀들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그들의 삶에 두신 신성한 부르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그들을 대적하여 만들어진 어떤 무기도 쓸모없을 것이며 원수의 모든 계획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패배했음을 선포합니다. 당신의 풍요와 평안, 그리고 목적을 그들 위에 부어주소서. 그들이 의롭게 살고 아낌없이 사랑하며 온전히 당신을 신뢰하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그들의 삶이 당신의 선하심에 대한 증거가 되게 하시고 그들의 번영이 당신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 기도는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신성한 선포입니다. 이 기도 위에 굳게 서십시오. 매일 선포하고 기대로 걸어가십시오. 당신의 돌파구는 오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여기에 있습니다. 이 메시지는 당신의 영원한 운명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결코 무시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꿈꾸셨던 삶, 즉 풍요와 의로움과 영향력 있는 삶에 관한 것입니다. 의심이 당신을 가로막게 하지 마십시오. 두려움이 당신의 빛을 흐리게 하지 마십시오. 세상의 소음이 하나님의 음성을 잠재우게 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택함받았고 사랑받았으며 위대함을 위해 운명 지어졌습니다. 이 진리 안으로 들어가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당신의 삶을 그분의 영광의 걸작으로 변화시키시는지 지켜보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축복과 평안